여기 너무 좋지?
공기도 맑고 너무 좋다. 여기가 로미지안 가든이란 곳이야?
<laughs> 이 피톤치드가 아주 끝내줘.
끝내줘. <laughs>
<laughs> 저번 주에 예진이랑 왔어.
응? 예진이가 누군데?
<laughs> 여기 올 예정. <laughs>
오빠 수상해. 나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지? 학생! 구독 누르고 가야지. 안녕하세요. 사랑의 카운슬러 정선입니다. 자, 오늘의 강의 주제죠. 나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지? 어? 찔려, 찔려. 다들 많이 찔릴 거예요. 이런 질문 받으면 굉장히 분위기 살벌해지죠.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풀이법 살펴보도록 할게요. 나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지?
아, 숨기는 거라뇨. 그런 거 없어요.
오빠 수상해.
아, 근데 왜 갑자기 그런 거 물어보고 그래요? 마치 본인이 뭐 숨기는 거 있는 것처럼?
너 아니에요. 나 숨기는 거 없어요.
혹시 뭐 숨겨둔 남자라도 있어요?
숨기는 거 없다니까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아, 근데 오빠 왜 이렇게 단추를 안 잠궜어요? 이렇게 단정하게 잠그고 다녀야죠.
아, 정선 씨 정말 단정하게 잘하네요.
<laughs>
<laughs> 마치 단정한 남편이 있는 것처럼.
아, 무슨 소리예요?
<laughs>
나 그런 거 없어요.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해요?
제가 정선 씨 사랑하니까 그렇죠.
아이, 울지 말아요. 내가 재밌게 놀아줄게요.
<laughs> 아, 좋아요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요. 우리 애기. <laughs>
<laughs> 아주 절 애처럼 잘 다루네요. <laughs> 마치 숨겨놓은 애기가 있는 것처럼. <laughs>
아, 숨겨놓긴 뭘 숨겨놔. 네가 집 밖구리에 야동이나 숨겨놨겠지, 짜식아. 후, 제가 좀 흥분을 했네요. 그럼 또 다른 실수풀이법 살펴보도록 할게요. 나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지?
이번에 진짜 네 지갑에 손 안 댔어.
됐고 핸드폰이나 빨리 줘.
파! 파! 어? 떳떳해!
오빠, 강남클럽 섹시 민정이가 누구야?
그 우리 앞집 야채가게 아저씨.
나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곳은?
아, 로미지안 가든.
이거 시험에 나온다.
그 우리 앞집 야채가게 아저씨.
<laughs> 그러면은 가로수길 큐티 아영 얘는 또 누군데?
아, 우리 작은 아버지!
뭐야, 이거 완전 어장관리 아니야?
소리야, 인맥 관리 아니야, 몰라?
씨, 오빠는 항상 이런 식이야.
야, 시끄러. 입 다물어.
뭐가? 누구 뭐?
야, 이거 맞을래?
어머, 어머. <laughs>
어디서부터 때려? 야,
호잇! 이게 머선 일이고. 여러분들 정신 차리세요, 정신. 자, 지금부터 올바른 풀이법 나갑니다. 집중하세요. 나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지?
아씨, 걸렸네.
걸려? 뭘 숨겼는데?
아, 뭔데 이렇게 뜸을 들여?
정선아, 일단 흥분하지 말고 들어.
흥분 안 할 테니까 빨리 말해. 뭘 숨겼는데?
네가 가지고 싶어하던 목걸이.
오빠.
<laughs> 정선이 이리 와.
까르르르 까르르르 까르르르. 와우! 정답 바로 나왔죠? 네가 가지고 싶어하던 목걸이야. 목걸이 너무 좋아. 자꾸 반짝이는 거. 여러분들 사랑의 카운슬러 정선이만 믿고 따라오세요.
<laughs> 제가 정선 씨 <laughs> 잠깐만 더.
미안해. 너무 웃겨.
너 안 맞아봤지?
오빠가 어쩐가?
어? 여자 때린다! 야!
손가락질하지 마.
입 다물어.
다물고 있거든?
다물어. 다물어.
하지 말라고.
말하지 마. 야!
할 거야. 할 거야.
야! 야! 야!
안녕. 다시 할게요. <laughs>